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의 독보적인 패밀리카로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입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사백 킬로미터로 다소 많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오토 슬라이딩 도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다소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차량을 관리하시기도 지금 쉬운 컬러감이죠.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라 아무래도 이렇게 앞쪽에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요거 하나 정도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모래 튀는 정도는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거 두 개 빼고는 전체적인 컨디션은 훌륭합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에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죠. 자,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어우, 골드빛을 띠는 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고객님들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이 보닛에는 좀 미세한 사용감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네요. 자, 타이어도 좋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고요. 관리 잘 하셨고요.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뒷도어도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차체가 큼에도 불구하고 그으나 문콕조차 보이지 않아요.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적당한 농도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좋죠. 운전석 도어 캐치도 A급 상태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어요. 어, 광도 잘 살아 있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은 아쉽게 스크래치 이쪽에 좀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신품급이고요. 어, 팔, 팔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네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열로 잘 연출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패밀리카답게 웅장한 모습입니다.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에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고객님들이 보시는 게 답니다. 컨디션 아주 훌륭하죠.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아쉽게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고객님들 수동이에요. 네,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패밀리카답게 당연히 다인승 의자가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맨 사 열은 폴딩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육 인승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래서 이 뒤쪽은 거의 트렁크 공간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뭐 다인승이 탑승하실 땐 당연히 사 열도 폴 펴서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사용감 봐주세요. 어우, 관리 잘하셨죠. 주행거리가 좀 다소 있음에도 불구하고 컨디션은 아주 우수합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휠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A급이고요. 어, 타이어는 좋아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어요. 아, 이쪽에 있네요, 고객님들. 붓터치 흔적 아주 미세하게 살짝 보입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자, 이쪽에 보일랑 말랑한 문콕이 살짝 보여요, 고객님들. 수리할 정도는 아닙니다. 조금만 떨어지시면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어우, 좋네요. 자, 뒷도어 캐치도 보시는 바와 같이 A급 상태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보시는 바와 같이 A급 상태고요. 앞쪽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하나도 없어요. 어우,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보닛에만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주행거리가 좀 다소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 잘 하셨고요. 휠 상태도 A급이고 타이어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패밀리카답게 정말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레그룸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당연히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차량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버튼 하나로 이렇게 승하차가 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아시다시피 카니발은 송풍구가 이렇게 위쪽에 탑재되어 있고요. 자, 이 열 독립식 공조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센터 쪽에 보시면 자, 시트 뒤쪽으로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유에스비 충전 단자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 마련되어 있어요. 그 밑으로는 약간의 수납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 상태는 완전 A급이네요. 어우, 삼 열도 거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이 열도 보세요, 고객님들. 독립 시트잖아요. 장거리 여행 다니시거나 그러실 때 이 열 탑승객 또는 삼 열 탑승객이 아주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어우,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이에요. 관리 잘하셨습니다. 어우, 좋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약간의 사용감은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투톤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죠. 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한 편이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이 열 오토 슬라이딩 도어 왼쪽 오른쪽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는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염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구김도 거의 없는 컨디션이고요. 시트 하단으로는 수동식 레버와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디젤 엔진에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 떨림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어우, 주행거리가 좀 다소 있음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사백팔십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다소 많은 거리로 인해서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전면 썬팅도 새 거예요. 어우, 컨디션 훌륭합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맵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설정 버튼 들어가셔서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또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후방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죠. 자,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이 터치식으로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도 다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공기청정기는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와 유에스비 단자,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변경 버튼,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하단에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열선 핸들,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stop and go, 보조속도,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네요. 어, 옵션도 훌륭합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어, 관리 너무 잘하셨죠. 훌륭합니다. 어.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투톤으로 된 도어 트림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정말 훌륭하죠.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내부 컨디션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관리 잘하셨고요. 이 차량 연식 대비 다소 많은 주행거리로 인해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고요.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패밀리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연식 대비 관리 상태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오백사십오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삼백삼십만 원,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초중반대의 금액에서 패밀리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